테종 씨는 어떻게?
테종이는 테종 씨라고 해야 되나?
네.
예, 테종 씨는
그쵸? 네.
네.
편안함 그 자체예요.
편안함 그 자체다.
아.
공기조차도 편안하게 만들어요. 어느 공간에 가면 테종이가 딱 오는 순간
우와.
뭔지 알 것 같아.
편안해지면서 그게 상대방에 대한 배려심 같거든요.
맞아요.
어, 무조건적인 배려, 상대방을 되게 많이 생각해서 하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저는 늘 테종이 온다 그러면 아, 되게 편안해.
음. 음. 맞아, 맞아. 음. 어, 그런 마음이 드는구나,
와.
음, 예. 오늘도 테종이 있다고 그래서 어, 너무 좋아.
먼저.
그러고 왔어요.
어, 맞아,
진짜요?
어.
맞아. 그게 진짜 대단한 능력인데, 그죠?
음, 엄청난 능력이죠. 어.
아 진짜 처음 들어본 칭찬인데
음. 네.
음?
그래요?
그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저의 노력이 약간 들어가 있는 부분을 그 예.
음. 캐치했어요, 지금?
이 캐치당한 느낌이어서
어.
어.
아.
약간 좀 신기해요 지금.
우와.
어.
저도 똑같은 말 하려고 그랬어요. 비슷한 결의 칭찬을 하려고 그랬어요.
음.
편안한 인가요?
테종 씨는 그러니까 편안한 거 편안한 건데 다른 사람의 배려를 잘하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적당함을 항상 아는 친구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맞아요. 어.
오.
근데 그게 쉽지 않은데 모든 순간에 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쉽지 않죠. 음, 항상 그래요.
근데 항상 항상 어, 균일하게 같은 모습으로 사람들을 배려하면서
균일하게. 어. 같은 온도로. <laughs> 아.
어 되게 좀 좀 부끄러워요 되게 지금.
<laughs> 불편하게 하지 않으면서 <laughs> 남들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어.
배려하는구나라는 게 예, 느껴져서 그게 굉장한 장점이다.
음.
감사합니다. 아 이거 되게 따뜻하네요.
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음, 음.
연말 맞네요. <laughs>
아, 좋아, 좋아.
먼지님이 테종은 편안한 샌드백. <laughs>
아 샌드백.
아, 이게 뭐야?
아 이래서 편안한 거예요?
어, 때리기도 아주 좋아요. <laughs> 아주 편안해요.
아.
다 받아주거든요.
아.
여튼.